안녕하세요, 혁이메이션 혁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프라모델은 유니버살 과학에서 나온 마크로스 바루키리입니다.
つつ旅立つ日々を戦い開く。
MD 바루키리 초전자 로보트라고 써있는데 초전자 로보트는 컨바트라 V 아니에요? 컨바트라 V? 일단 VF1J라고 써있고요. VF1J 맞죠? 예, VF1J가 이제 무장 장갑을 장착한 VF1J. 밑에 그림은 로봇 형태, 버워크 형태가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고, 근데 이게 뒤에 설명서를 보면 변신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로봇 형태 프라모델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면 위에 즐거운 친구들을 만들어 봅시다. 나의 또래는 두 종류가 있다. 두 종류가 뭐냐면 옆에 보면 슈퍼 가워크라고 있어요. 바루키리가 있고, 이게 슈퍼 가워크예요. 오늘은 요걸 만들어 보고 요건 나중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가격 200원, 접착제가 필요 없는 끼워 맞추기 조립품입니다. 네, 접착제 필요 없이 만들 수 있고요. 러너 색상은 파란색이랑 하얀색으로 되어 있네요. 이것도 약간 다듬어야 되기는 하는데 앞전에 만들었던 그런 아시아과학제나 이런 거보다는 사출 상태는 좋은 것 같네요. 일부 조금 다듬기는 해야 되는데 뭐 부분 조립, 전체 조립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순서대로 그냥 머리부터 만들게요. 머리, 그 다음에 팔 부분 조립, 그 다음에 다리 조립, 자 이제 몸통 전체 조립.
어? 뭐야? 아, 여기 부러졌다. 아, 너무 힘줘서 하다가, 아, 이거 부러졌네. 아, 속상하네. 이거 반대쪽 남아 있으니까 어떻게 본드로 잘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살려보겠습니다. 어우, 더 이상 안 들어간다. 어우. 아, 그리고 여기 부러진데. 본드로 다시 붙였습니다. 좀 말린 다음에 다리를 끼워야겠네요. 잘 마른 것 같고요. 그러면 다리를 붙여보겠습니다. 자, 이제 뒤에 날개. 자, 이제 마지막 무기. 총이 두 개나 있네요. 16번, 17번. <laughs> 총이 두 개가 아니고, 조립하는 거구나. 네, 바루키리 완성했습니다. 네, 조립 깔끔하게 잘 되네요. 크게 어렵지 않았어요. 약간 잡티 제거하는 것들 빼고는 전반적으로 조립이 되게 잘 되네요. 가동은 머리, 이렇게 목 움직이는 거, 팔, 팔, 팔 돌아가는 거, 다리는 앞으로, 뒤로 이 정도 벌어집니다. 네, 요게 답니다. 네, 예쁘네요. 혁이메이션 오늘은 유니버살 과학의 VF1J 바루키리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약간의 그런 잡티 정도만 제거해주면은 무난하게 만들 수 있는, 되게 잘 나왔네요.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여기 나의 또래는 두 종류가 있다. 그 다른 종류 슈퍼 가워크, 이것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